안녕하십니까. 어저께 저한테 gold bar를 사신 분이 오늘 또 오셔서 gold coin을 지금 50개 사시겠다고 이렇게 또 오셨습니다. 그래서 지금 돈을 counting하고 있는데 이분은 금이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한지 모르겠네요. 지금 어저께도 저한테 gold bar 1온스짜리 35개 사갔는데 오늘 또 지금 gold coin으로 50개를 사가겠다고 해서 지금 돈을 세고 있고, 저는 이제 금고에 가서 이제 gold coin을 꺼내서 이제 이 사람들한테 전달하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이제 이분들 뭐 돈 세는 것도 지금 뭐 손님이 세고 있습니다. 나는 촬영을 하느라 돈도 안 세고. 이 친구는 왜 이렇게 금을 사댈까요? 나한테 시계도 많이 사가고, 시계도 롤렉스 시계 몇 개 사가고, 금도 어저께도 많이 사가고, 어저께도 72,800원어치 사갔는데 오늘은 10 얼마야 오늘은? 오늘 50개니까 오늘은 금액이 1온스짜리 코인 하나에 2050 multiple 50 하면 오늘은 102,500원어치를 사가게 됩니다. 근데 이분은 도대체 돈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? 식당을 하나? 지금 롤렉스 주문한 것만도 지금 한 5개 정도 주문했습니다. 새 거 나오면 자기한테 달라고 계약금도 이미 냈고, 아이고, 제 돈 세는 기계가 별로 안 좋습니다. 지금 이런 식으로. 한국 사람이 돈을 잘 버는 이유가 돈을 앙팡지게 잘 셉니다. 아주 똘똘하게.
자, 지금서부터 금을 인도하겠습니다.
Hello.
금을 인도.
Wait.
셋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총 total을 50개. 총 total을 50개를 지급하겠습니다.
Okay.
하나는 얼마 먹은 거지?
You count it?
Yes.
Okay.
50 piece.
You don't have more, one more of those ones you can put them in?
I don't have this one. Only this.
Give me those. Yeah, 50 piece. You're gonna take a YouTube?
Yes. Yeah. You say. Oh.
얼굴은 안 나게 해야지.
Yeah. Say hi.
Hello.
<laughs> He's my customer. He purchased from me the gold coin today.
The 50 pieces.
Yeah. You like it?
I like it. He gives the best prices in town.
Ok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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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day, thank you.
Thank you.
Thank you.